악어, 상어, 그리고 가재. 이 흉폭한 동물들에게 있어서 인간이란 그저 손쉬운 사냥감에 불과합니다. 여기 평화로운 주말을 보내고 있는 마이콜 씨 또한 그 끔찍한 사고의 희생양이었죠.
누굴 닮았는지. <laughs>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오금이 저려요. 의사는 제게 말했어요. 평생 불구로 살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녀석들은 아트사인 자석 클립이라는 종으로 주로 사무실에 서식하는 동물 모양의 자석입니다. 동봉된 철판을 활용하면 일반 쇠붙이뿐만 아니라 나무, 플라스틱, 심지어는 유리에도 붙을 수 있고 날카로운 이빨과 턱, 강력한 집게로 메모지를 고정할 수 있죠. 사무용품 회사에서 근무하던 마이콜 씨는 자석 클립의 무차별적인 공격을 받았습니다. 마이콜 씨는 격렬하게 저항했지만 이 사나운 녀석들은 절대 놔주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람. 지옥에서 온 악마 같은 모습이었어요. 면도날 같은 이빨로 마이콜의 온몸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았죠. 맙소사! 불행하게도 녀석들은 한둘이 아니었어요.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한 마이콜 주니어는 당시 상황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아버지, 어떡해. Jesus, 정말 끔찍한 광경이었죠. 직접 제 눈으로 보고 있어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의 온몸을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있던 녀석들을 도저히 떼어낼 수가 없었죠. 아버지, 말도 안 돼.
하지만 마이콜은 운이 좋은 편이었죠. 때마침 지나가던 아트사인 구조대원 크리스토퍼에 의해
난 만질 수가 없어. 정신 차려요, 아버지.
무슨 일이에요?
발견됩니다.
아버지가요.
아버지가요? 의식 차려야 돼요. 죽었나요? 제가 도착했을 땐 이미 모든 상황은 다 끝나버린 것 같았어요. 마이콜은 사경을 헤매고 있었고 이쪽 저쪽에선 장례식장을 알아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결단을 내렸습니다.
크리스토퍼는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바로 자석 클립들이 좋아하는 메모지를 뜯어내어 우리의 용감한 마이콜 주니어와 함께 녀석들을 유인하기 시작했죠.
Go, go. 조심해요. 자, 잡아요.
크리스토퍼의 유연한 대처로 메모지를 문 자석 클립들을 무사히 서식지로 돌려보낼 수 있었습니다.
끌어올려요. 끌어올려요. 안 물어요. 이미 물었어요. 자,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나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좋아요. 우리 가족은 크리스토퍼에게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laughs> 크리스토퍼가 아니었으면 평생 과부로 살 뻔했지 뭐예요. <laughs> 저도 나중에 커서 멋진 구조대원이 될 거예요.
어우, 그냥 구조대원이 아니라고, 마이콜 주니어. 아트사인 구조대원이라고.
그런 거구나. <laughs>
아트사인, 악어, 상어, 가재, 자석 클립.